선생님들이 내가 그랬잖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한 가정을 이뤄서 부부가 된다는 얘기는 부부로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재관에 대한 향방은 부부로서 산다는 얘기인데, 비식은 내가 항상 누구로서 산다는 뜻이에요? 개인으로서 산다는 뜻이요. 나는 너한테 소속된 사람이 아니란 뜻이라고. 근데 이게 그러면 선생님들이 나한테 이런 질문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결혼하면 남편 돈은 내가 관리하나요? 신랑이 관리하나요? 이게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비식됐다는 얘기는. 네? 재생관이라는 자체는 우리 돈이잖아요. 비식은 이건 남편 돈, 내 돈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미 구분됐잖아요. 그래서 시대적인 이슈로 가지고 좀 얘기하다가 작게 좀 다시 비유를 하는데, 여튼 이렇게 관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를 갖다가 우리는 따르고 있느냐. 그럼 저같이 이제 예를 들어서 식상생재한다고 치자고, 상관생재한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이런 틀에서 상관생재한다는 뜻은 관에 가까운, 재생관을 하는 관에 사회적인 향방 자체에 가까운 건가요? 아니면 여기에 가까운 건가요? 여기에 있는 거죠. 중심에. 여기에 있는 거죠. 근데 벌써 이미 재성이 왕한데 상관도 왕하다는 뜻은 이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간 거예요. 이미 사회적인 이슈에 따르지 않는다는 뜻이야. 우리가 이렇게 재생관하는 거를 갖다 한번 쟁제를 시켜보자고요. 재생관하는 팔자를 갖다 쟁제시킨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재생관하는 것도 쟁제, 사회가 발전하는데 쟁제했다. 일이 있잖아요. 일이 바뀐 걸 말하는 거예요. 일. 주요 사안이 바뀐 거예요. 주요 사안이. 선생님들 같은 경우가 지금 양진호
네.
사건으로다가 지금 이 시대가 굉장히 뉴스에 지금 주안점이 되고 있죠. 근데 어느덧 한낮 또 어떻게 쑥 바꾸면 또 밑으로 바뀔 수도 있죠. 이 판이 바뀌는 것은 그 쟁제가 됐을 때 누가 판이 바뀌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게 쟁제예요.
아니,
선생님들이 대화를 하다가도 대화에 대한 제목이 확 바뀌어버리는 것은 쟁제할 때야. 그럼 재생관하는 자체 같은 경우가 꾸준히 발전하고자 한 일을 가지고 계속하는 거죠. 그럼 선생님들은 재생관하면 쟁제하지 않는다 그러는 게 아니라 재생관할 때도 쟁제하면 하나의 주요 사안 자체가 바뀌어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슈가 바뀌어지는 거죠. 이슈가 바뀌어지는 거죠.
만약에 연예인이 와갖고서 연예인이 와서 내 뉴스 언제 끝나냐고 이렇게 미투 현상에서 미투 할 때 있잖아요. 미투 할 때 연예인들 지금 최재형, 김재현, 조재현 씨 같은 경우가 이 도대체 이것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 언제 끝나겠냐.
네.
쟁쟁할 때 찾아갖고 쟁쟁할 때면 그 이제 뉴스 다른 뉴스에 그건 덮어지겠죠. 사회적 이슈에서 그건 덮어지겠죠. 쟁쟁한 거 찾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을 제일 잘 보는 사람들은 또 누구예요, 그럼? 조재현 같은 사람이 와갖고서 미투 현상 때문에 내가 지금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다. 아? 비겁 태왕한 사람이 일 보는 거죠. 그 사람한테 피병 가고 피적 가고 그런 데 가는 거죠. 사람이 중시하는 사람한테 가 있어야지 빨리 끝날 거 아니야. 인물적 관계도 그렇고. 인물적 관계도 그렇고 그 일 자체가 빨리 딸락치려면 비겁태왕이 해결한다는 뜻이요. 그런 일들은. 그래서 주요 사안에 대해서 일 처리하는 방식은 비겁태왕 와서 일 처리해야지. 이런 걸 봐. 그럼 선생님들 같은 경우가 여기 비겁태왕한 분들이 많으신데 비겁태왕하신 분들이 하는 역할은 뭐예요? 네? 하나의 일을 다른 일로다가 덮어서 없애버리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다 비겁이네. 선생님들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다 월상비겁, 연상비겁, 다 비견겁재. 재생관에 대한 반대는 건 천간에 비견겁재가 있다는 뜻은 하나의 일을 덮어서 다른 일로 다 이슈화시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공론화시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잘하는 능력이라는 뜻이요. 반대로 얘기하면. 그러면 쟁점 얘기를, 쟁점이라는 걸 재생관이라고 할 때 쟁점에서 벗어나다가 비겁이죠. 쟁제한다는 얘기는 쟁점을 갖다 벗어날 만한 또 다른 화두를 갖고 얘기하는, 나선 들고 나온다는 뜻이잖아. 근데 우리가 그 하나의 일을 갖다가 끝나는데, 이제 끝나려고 하는데, 재생관 하는데, 인왕이라는 것은 계속 그걸 갖다가 다시 거론하고 다시 거론한다는 뜻이죠. 네? 이게 미투를 갖다가 확실히 쟁제 못 시켰죠. 인왕이 있으니까 쟁제를 못 시킨 거예요. 그 인왕자가 그걸 갖다 계속 끝끝내 그걸 붙들어서 문제에서 조지현이라는 사람과 누구죠? 이렇게 영화 감독을 갖다가 아주 눌러버리려고 하는 것들은 인왕자가 하는 거죠. 그건 인왕자 같은 경우는 그걸 존속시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반대로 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또 반대로 내가 얘기할게요. 상관, 경관이라고 하는 것과 식신제살 또 이렇게 해서 쟁제라는 것은 일을 갖다 뒤엎어버리는 걸 말하는 거고, 식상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내가 관을 갖다 우롱한다는 표현을 썼는데, 관을 갖다가 경관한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냐고 하면, 재생관하는데 그 상관경관한다는 뜻은, 이거는 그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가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이 기억나요. 정당에 대한 존립성은 이념에 대한 문제가 같을 때다. 이념이 벌써 흔들려 버렸다. 이게 상관경관이에요. 식신제살 상관경관 같은 경우는 이게 존립성에 대한 거, 존립성에 대한 거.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 상관경관 식신제살로다 관을 갖다 건드리는 문제는 우리 이 조직이 있어야 될 당위성에 대한 것이 없는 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친박하고 비박이라는 자체가 생겼다는 자체는 파벌이 생겼다는 뜻은
경관.
이미 상관경과 식신제살 됐다는 뜻이야. 그러면 선생님들이 파벌을 생겼다는 것이 내가 상관경과 식신제살인데 비겁의 힘을 갖지 않고서는 절대 파벌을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비식을 갖다 갖고 있다는 얘기는 파벌을 만들기 굉장히 쉽다는 뜻이야. 국가적으로 다 봤을 때도 그렇고 한 개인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우리가 이렇게 재생관형이 이렇게 주류가 된 사람들 같은 경우 있으면 전체적인 공론을 가지고 항상 얘기가 된다면 비식이 있으면 자꾸만 이렇게 이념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런 걸 갖다 쪼개서 파벌을 만든다는 뜻이야. 그래서 비식이 있는 사람들이 옛날에 초등학교, 중학교로 다 잠깐 비교를 해볼까요? 중고등학교 같은 시절에 비식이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친한 사람이 있고 특별히 덜 친한 사람이 있다고 얘기하죠. 그게 비식이에요.
왜 관은 안 그래요?
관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특별히 친함과 덜 친함에 대한 형벌을 갖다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전체 우리 반 아이들, 이 개념이 틀리죠. 반 친구야 라는 개념, 절친이라는 개념, 뭐 이런 개념보다는 반 친구라는 개념 속에 자꾸 포인트를 주고서 얘기해요. <clears throat> 뭔 얘기를 하냐면 항상 이렇게 비식이 왕하다는 자체가 이미 반을 이게 한 반에 30명 있으면 한 반에 30명을 갖다가 두 등분 낼 수도 있고 친박과 비박으로 두 등분 낼 수도 있고 세 등분 낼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비식은. 뭔가 분리됐다는 뜻이야. 그럼 관 입장에서는 상당히 마땅하진 못하죠. 근데 비식이 이렇게 왕하다는 뜻은 좋게 말해서 두 조각이지 세 조각, 네 조각도 날 수 있는 거예요. 비식은. 근데 이걸 갖다가 어떻게든 재관은 하나로 뭉쳐야 되겠죠. 하나로 뭉쳐야 되겠죠.
그래서 새로운 이슈를 갖다가 가지고 하나로 뭉치고 하나로 뭉치고 그러잖아요. 선생님들이 아까 삼국지로 다 얘기하니까 삼국지가 명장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건이 나면 진짜 명확하게 그 여론을 갖다가 딱 휘어잡아갖고 하나로 다 묶는 그런 상황을 갖다 짓죠. 재관으로다가. 비식은 그걸 갖다가 한쪽을 편을 들고 한쪽을 갖다 틀렸다고 얘기한다는 뜻이야. 선생님들은 한쪽을 틀리고 한쪽을 맞다고 얘기하게 되면 이미 한쪽으로 편이 들어간다는 뜻이야. 선생님들이 사고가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쁘다라고 하는 좋고 나쁨에 대한 분별 같은 경우는 벌써 이미 비식에 대한 분별이에요. 재관에 대한 분별에 대한 것은 좋고 나쁜 것에 대한 것은 이게 거기에 민감하지 않고 전체적인 어떤 동정이 가야 될 길에 좀 포인트를 가지고 있어요. 인왕자들은 안정성을 갖다 위주로 하고 있고요. 안정성. 재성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현실성이라는 이 단위에서 현실성, 이 현실성에서 가야 될 거는 관성. 이런 걸로 다 이렇게 이런 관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나는 어디에 있느냐를 갖다 좀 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가 커서는 안 되지 않냐. 내가 이렇게 비겁 플러스 식상형하게 되면 파벌을 만드니까 조금 말 조심해야 되고, 예? 인왕하게 돼도 내가 나의 존속적인 여부로 다 내가 살고자 내 주변을 또 힘들게 할 수도 있는 것을 말하니까 그것도 목소리를 낮춰야겠죠. 나는 이게 무술년이라는 시절과 기해년으로 가는 이 시절에 다 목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 너무 커진 것 같아. 정말 중요한. 그래서 재생관하는 분들 같은 경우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선생님들이 누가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은 이 사람 철저히 재생관적 관점에서 얘기하네. 어떤 사람은 비식을 얘기하네. 어떤 사람은 이렇게 관인을 얘기하네. 이런 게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떤 걸 갖다 이렇게 얘기하냐면 좀 이렇게 특정한 이렇게 지식인 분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갖다 목소리를 높이는 시절에서 선생님들이 재생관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폼새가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식상생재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는지 좀 들어보고 그러면 조금 이렇게 틀릴 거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 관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정말 그 사람 사이에서 난 그래요. 사람 사이에서 결국은 이렇게 통일이라고 하는 통일을 시켜내는 건 관왕이 관왕이에요. 관왕. 그래서 재생관이면 관왕, 통일. 그래서 무엇을 갖다가 만들었다. 재생관에서 무엇을 만들었다. 사회적인 이슈가 만들었다. 이게 재생관인데 여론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아까 이렇게 인기 노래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것도 재생관이잖아요. 우리가 노래를 만들었더니 유행을 만들고 인기가 됐다는 재생관이죠. 책을 봐도 또 그런 핵심을 알죠. 그럼 비식이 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어떤 그런 거, 삼국지를 갖다가 잠깐만 약간 삼국지를 봤을 때도 재생관이라는 것은 역사의 전체적인 맥락과 흐름을 보려고 했겠죠. 비식이라니까 난 인물밖에 안 봤죠. 비식은 편 먹는 거에 좀 더 이렇게 관심을 갖죠. 누구하고 유대를 갖느냐.